Cocomelon! 예!
안녕 새해, 안녕 새해, 기대하고 있어. 안녕 새해, 안녕 새해.
널 맞는 방법들이야.
중국에선 행운의 선물을 줘요. 멕시코에선 포도 열두 알을 먹어요.
우와!
독일에선 클로버 돼지를 만들어요. 덴마크에선 도넛 케이크를 먹어요.
온 세상 사람-들 모두 다 새해 맞이하지. 파티 드레스 입고 맞이해. 불꽃놀이와 함께해. 특별한 소망과 함께해. 온 세상 사람-들 모두 다 새해 맞이하지. 전 특별히 하는 게 없어요.
그럼 새로 정하는 건 어떠니?
안녕 새해, 안녕 새해, 기대하고 있어. 안녕 새해, 안녕 새해, 널 맞는 방법들이야. 빨간 풍선 들고 맞이해. 밤샘을 하며 맞이해. 노래 부르며 맞이해. 친구들이랑 함께해. 온 세상 사람-들 모두 다 새해 맞이하지. 그렇지. 안녕 새해, 안녕 새해, 기대하고 있어. 안녕 새해, 안녕 새해, 널 맞는 방법들이야. 새로운 전통으로 맞이해. 우리의 세상에 인사해. 희망과 응원으로 맞이해. 모든 사람에게 인사해. 온 세상 사람-들 모두 다 새해 맞이하지.
새해 전통은 정했니, 제이제이?
네, 다 같이 새해 전통을 만들었어요. 안녕 새해, 안녕 새해, 기대하고 있어. 안녕 새해, 안녕 새해, 널 맞는 방법들이야.